那你还有什么其他事情需要帮忙的吗？你应该有我跟莫俊杰的电话吧？应该可以找到我吗？
我怎么感觉你讲话好像在兜圈子？我怎么感觉你讲话好像在兜圈子？
안녕하세요. 중국어 한 문장 벌써 10번째 시간입니다. 이렇게 총 4단계로 구성되어 있고 이 시간에 바로 외워버리겠다라고 생각하시고 따라와 주세요. 리즈웨이가 뭐라고 뭐라고 말은 하는데 중점은 말하지 않고 자꾸 빙빙 돌려서 말하는 느낌이 들었나 봐요. 그래서 이 전유루가 我怎么感觉你讲话好像在兜圈子 라고 했는데요. 이건 왜 이렇게 말을 빙빙 돌려서 하는 느낌이지? 라는 뜻이에요. 문장이 조금 긴데요. 단어 먼저 천천히 살펴볼게요. 我는 다들 아시다시피 나라는 뜻이고 怎么 어째서 왜 라는 뜻이에요. 그리고 感觉 한자 독음 그대로 읽으면 감각인데요. 뭐뭐한 느낌이다 라는 뜻입니다. 그리고 你, 너, 讲话 말하다 입니다. 好像 마치 뭐뭐인 것 같다. 在 뭐뭐 하고 있다. 현재 진행형을 말해주는 거예요. 그리고 兜圈子 돌려 말하다 라는 뜻인데요. 兜가 빙빙 돌다 라는 뜻이고 圈子가 원, 범위라는 뜻인데 그래서 兜圈子는 가장자리를 빙빙 돌다. 그래서 돌려 말하다 라는 뜻이 되었습니다. 단어 세 번씩 할게요. 感觉,感觉,感觉，讲话，讲话，讲话，好像，好像，好像，兜圈子，兜圈子，兜圈子。 쪼개 읽기 세 번씩입니다. 我怎么感觉你讲话好像在兜圈子？我怎么感觉你讲话好像在兜圈子？我怎么感觉你讲话好像在兜圈子？ 통으로 읽기 세 번입니다. 我怎么感觉你讲话好像在兜圈子？
我怎么感觉你讲话好像在兜圈子？我怎么感觉你讲话好像在兜圈子？ 따라잡기 영상 속도 그대로 따라와 주세요.
我怎么感觉你讲话好像在兜圈子？我怎么感觉你讲话好像在兜圈子？我怎么感觉你讲话好像在兜圈子？
네, 이렇게 해서 10번째 문장까지 함께 공부를 해봤는데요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저는 또 다른 한 문장 가지고 찾아뵐게요.